은호 웃음소리가 노아랑 너무 똑같아졌다.
네. 네. 제가 원래 이렇게 안 웃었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원래 제 웃음소리 까먹었어요. 저는 진짜로 어떻게 웃었는지.
나도 기억이 안 나. 진짜로 어떻게 웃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저랑 비슷하게 웃더라고.
<clears throat> 아, 진짜 이게 따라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. <laughs> 봐봐 지금도.
아.
<laughs>
아, 좀 친다. 아, 좀 친다.
제가 져드리겠습니다.
아.
기간.
<laughs>
이렇게. 그치. 이거지. 플레이브?
아니 근데 아니야.
플레이브?
마지막에 이렇게 하고 고개는 왜 흔드냐?
너무 재밌어. 재밌어. 재밌어.
고개는 왜 흔드냐고.
이거지, 이거지.
고개는 왜?
아니야, 아니야. 아까 강대 호 할 때 호우.
너무 아니요. 자, 근데
이럴 때 보면은 아주 막내예요, 막내.
수 없네요. 아, 그러면은 그건 형이 잘못한 거네요.
그러면 형이 바보.
보는구나.
부끄러워.
아, 다 했습니다 이제.
아!
아, 치팅데이.
아, 치팅으로. 해양생물이.
아, 맞아.
네, 저희 연습할.
뭐야?
핑크 조금이야? 준비됐어요?
오케이.
그만 웃어.
준비됐어요?
준비됐습니다.
오케이, 준비된 거.
야, 이거는.
와.